그나저나 여기 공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공기 좋지?
네.
수빈이 마셔.
네? 마셔.
마셔, 공기 마셔. 더 마셔.
더요?
더 마셔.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공기 들어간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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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안 돼. 수빈이 다 마셨어.
네. 네.
이 나무가 많은 곳엔 말이야, 피톤치드가 많단 말이야.
오.
피톤치드가 엄청 좋은 거야. 수빈이, 피톤치드가 뭔지 알아?
네. 피톤치드가 뭐예요?
내가 물어봤잖아. 내가 지금 물어봤잖아.
아니, 대답을 해주면 되잖아요.
모르는데 어떻게 대답을 해줘? 내가 몰라서 물어본 거 아니야.
아니, 모르는데 그럼 왜 물어봐요?
그럴 수도 있지.
아이, 정말.
수빈이, 아무튼 영어로 된 건 대부분이 좋은 거야.
왜요? 맞아요.
많이 마시란 말이야.
알겠어요. 아니, 근데 오빠는 왜 안 마셔요?
응. 아, 오늘 미세먼지 나쁨이야. 그래서 안 마시는 거야.
아이, 뭐예요? 그럼 수빈이가 이 나쁜 미세먼지 다 마시라는 거예요?
수빈이, 널 위해서 마스크를 준비했다.
왜요?
하지만 말이야, 미세먼지를 잔뜩 마시고 목이 아파. 어? 그때 딱 줘야 감동이 있는 거야. 자, 일로 와.
멋있다. 아, 멋있다.
수빈이,
네.
왜 이렇게 이뻐진 거야? 아니, 마스크를 쓰니까 왜 이뻐진 거야?
정말요?
아니, 이러다가 남자들이 막 집적대면 어떡해? 당장 벗어.
어, 안 돼요.
이제 안심이야. 마음을 푹 놓을 수 있겠어.
아이,
안심이야.
예? 그럼 다 가리니까 괜찮다는 거예요?
수빈이, 정답이야.
네. 수빈이 삐질 거예요.
수빈이 삐지는 게 참 귀여워. 난 저 삐지는 걸 보려고 일부러 짓궂게 구는 거야. 하지만 이 삐진 여자친구를 달래는 데는 선물만 한 게 없어. 수빈이, 널 위한 선물을 준비했다.
왜요?
당장 이리 와. 빨리 와.
갈 건데? 갈 건데?
선물, 선물, 선물. 자, 수빈이, 오다가 주웠다.
네. 괜히 민망하니까. <laughs> 어머, 오빠, 근데 이거 이상한 냄새도 나고 너무 더럽고 이거 실밥은 또 뭐예요?
쓰레기통 옆에서 주웠다.
뭐예요? 다 온 줄 알았잖아요.
내가 오다 주웠다고 얘기했잖아. 오다 주웠다고 밝혔잖아.
진짜 주운 줄 몰랐죠.
수빈이, 삐지지 마. 오빠가 지금 돈이 없어서 이런 거밖에 못 주지만 내가 언젠가 성공해서 돈도 많이 벌면 깨끗하고 크고 예쁜 인형을 주워다 줄 거야.
박수를 왜 치는 거야? 이 사람들이 박수를 왜 치는 거야?
아니, 근데 오빠 성공했는데 왜 주워다 줘요?
왜 불러? 난 평범한 남자가 아니니까.
어, 네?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고 파. 바로 그거야.
에이, 정말.